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경보설비의 꽃이라고 불리우는 우리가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를 그냥 자탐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 용어의 정의에서 바로 어떤 설비인지 알 수 있어요. 자동으로 화재를 탐지하는 설비입니다. 이게 우리가 번역을 하다 보니까 탐지란 말, 감시, 그리고 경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누어져 가지고 좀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이미 뭐 다 정해지고 쓰는 말이니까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먼저 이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좀 많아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수신기, 중계기, 그리고 어떻게 도시기호가 표기되는지에 대해서만 먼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발신기가 있었으면 그냥 제가 이제 그냥 귀찮으니까 이렇게 네모나게 P라고 쓰겠습니다. 우리가 수신기랑 발신기랑 연동을 해서 비상경보 설비에서 발신기가 누르면 수신기로 신호가 오고 또 수신기에서 우리가 발신기에 설치된 경보 설비로 경종이나 벨, 사이렌 설비로 우리가 신호를 보냈어요. 근데 여기가 우리가 좀 차이가 있는 게 얘는 수동으로만 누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설치됐던 비상경보에 설치됐던 수신기는 사실상 단순하게 우리가 어떤 발신기가 동작했는지만 표시를 해주고 우리가 그 신호를 받아서 경보를 울리는 게 끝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동화재 탐지 설비라고 하면은 우리가 화재를 자동으로 탐지할 수 있는 어떠한 설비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화재를 감지하는 장치, 기기라고 해서 우리는 얘를 앞으로 감지기라고 부를 겁니다. 요 심볼은 연기 감지기의 심볼인데 그냥 감지기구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기든 열이든 뭐 신경 쓰실 필요 없이. 그러면 우리가 불이 났을 때 이 감지기가 화재인 걸 인식하는 어떠한 내부적 동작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얘가 동작을 해서 화재가 났다고 이 수신기로 알려주게 됩니다. 당연히 이 과정은 자동이 될 거고요. 그럼 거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만약에 여기 서 있는데 불이 난 걸 봤어요. 근데 지금 끌 수는 없는 상황이고 감지기가 동작을 안 하네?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고장이 났든지. 그러면 모든 소방 설비는 기본적으로 자동이 되는 애들은 수동이 같이 돼야 돼요. 수동만 될 수는 있지만 자동이 되는 놈이 수동으로 동작을 못 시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선 기본적으로 감지기가 설치가 되고 우리가 발신기도 설치가 돼요. 수신기는 너무나 당연히 설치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수신기에 대한 내용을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수신기에 대한 정의를 보면 감지기나 발신기에서 발하는 화재 신호를, 그러니까 화재가 났다는 신호를 중계기, 직접 수신하거나 중계기를 통하여 수신한다고 되어 있어요.
아직은 그냥 신호가 오는구나라고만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요 빈칸 나오거나 문제로 나오는 건 화재 신호를 받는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수신기는 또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이 설치 기준은 우리가 비상경보 설비의 설치 기준과 좀 달라요. 여기서 좀 더 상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고, 왜냐면 비상경보 설비는 우리가 해야 되는 요구적 능력이 적기 때문에 딱히 뭐 대단히 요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당연히 얘는 최대한 수의실 같이 또는 경비실 등 우리가 관리사무소 같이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에 설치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작은 건물이라서 경비실이 없는데요? 없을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근이 용이한 장소에 많이 설치를 하고, 대부분 우리가 뭐 그 빌라라고 부르는 건물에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되어 있다면 1층 계단실 옆에 그 자동 유리문 바로 옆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외가 원래 있어요. 사람이 없으면 블라 블라가 있는데 그냥 그렇다. 근데 여기 지금 색칠 안 돼 있죠? 별로 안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다음에 우리가 일람도라는 걸 배치를 해야 돼요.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에는 경계구역 일람도를 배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건물이 작은 경우에는 별로 문제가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 건물이 무지 커요. 이게 만약 3층만 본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감지기가 예를 들어서 뭐 100개가 설치가 돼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여기 울려도 3층에서만 불났다고만 알려줄 거고, 여기서 울려도 3층에서만 불났다고만 알려주면 실제로 우리가 어느 계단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불이 난 데가 어딘지 어느 정도 우리가 범위 내에서 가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너무 건물이 이제 커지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나눠가지고 예를 들어서 A구역, B구역, C구역 이런 식으로 일정 면적 이하로 구역을 나눠주게 되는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하나의 구역을 우리가 경계구역이라 그래요. 그래서 얘네는 우리가 이 구역을 나눠주면은 A구역에 있는 감지기가 동작을 하면 수신기에서 쉽게 말하면 램프가 이렇게 세 개가 있고, A구역 3층에 A구역에서 불이 났습니다 하면 A구역에 불이 났다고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또 뭐 예를 들어 3층에 B구역에서 났다. 그럼 여기가 불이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문제는 소방관이 출동을 해서 어디가 A고 어디가 B인데 내가 어떻게 알아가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도면화 시켜가지고 경계구역 일람도를 비치를 해둬야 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건물이 작아서 한 층에 하나의 경계구역만 있다면 그냥 층만 표시하면 되니까 별로 일람도가 필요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커지면은 좀 그런 걸 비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경계구역 일람도라는 용어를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우리가 음향기구, 즉 우리가 경종이었죠 대부분. 우리가 주음향장치라는 게 있고 우리가 주경종이라 많이 부릅니다. 그리고 지구 음향장치라는 게 있는데 얘는 보통 우리가 지구 경종이라 불러요. 지구 사이렌이라 지구 음향이라고 부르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 주는 뭐냐면 수신기에 설치된 놈이고요. 지구는 그 해당 구역에 설치된 애입니다. 즉 예를 들어서 내가 3층에 있다 불이 났어요. 그 3층에 있는 사람들이 빨리 도망가야 되니까 3층에서 경보가 나가겠죠. 우리가 이 3층 그 해당하는 구역을 우리가 그 회로라고도 부르고 전기적으로 말하면 또는 지구라고 많이 불러요. 우리가 뭐 지역, 지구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방화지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주경종은 우리 수신기에 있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신기가 뭐 관리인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관리사무소에 설치가 돼 있다면 불났는지 어떻게 알아요? 101동에서 불났는데 관리사무소에서 알 수가 없잖아요. 수신기를 쳐다보고 있지 않는 이상. 그래서 수신기에서도 불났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 경종을 설치해야 되고 그게 주 음향장치가 되는 거고, 수신기 안에 설치하던가 수신기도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으니까 이 안에다가 경종을 박아놓던가 그 옆에다가 경종을 이렇게 달아놔가지고 불났으면 얘도 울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경계구역, 작동하는 경계구역을 표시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제가 아까 방금 여기 램프 그려가지고 3층에 A구역, 3층에 B구역 이런 식으로 돼 있었잖아요. 그럼 얘네가 어딘지 지도를 옆에다 두는 게 경계구역 일람도가 된 거고, 우리가 여기서 실제로 어디서 불났는지 표시를 해야 우리가 경계구역 일람도를 보고 아, 저기가 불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경계구역 안에서 A라는 데서 만약에 감지기가 동작했으면 그 작동하고 있는 경계구역을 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보통 이렇게 램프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표시는 하나의 경계구역은 하나의 표시등, 이렇게 좀 하나씩 돼 있죠? 만약에 이 하나의 등으로 A도 B도 C도 여기서 하나의 램프를 공용한다면 이게 너무 복잡해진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A 구역은 빨간불, B 구역은 파란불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거는 우리가 한눈에 어디서 불났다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표시등 또는 하나의 문자로, 우리가 이제 그 수신기를 비싼 걸 쓰게 되면 건물이 커져서 비싼 걸 쓸 수밖에 없게 되면 우리가 여기 이렇게 화면이 있어요. 컴퓨터처럼 모니터가. 그러면 문구로 이렇게 뭐 3층에 A구역 화재 이런 식으로 아예 띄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자로 표시되도록 하던가 이렇게 표시 등으로 표시되도록 해야 된다. 당연히 조작 스위치는 0.8에서 1.5m 이하인 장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너무 쉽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건물이 커지다 보면은 건축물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릴까요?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예를 들어서 주상복합 생각해 보시면 위에는 제가 다른 법까지 해서 뭐 다중이용업소 하면 좀 복잡하니까 아파트고 아파트 밑에가 상가예요. 밑에가 상가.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지관리비 때문에 예를 들어서 상가가 고장났는데 아파트에서 돈 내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내 수신기 따로 네 수신기 따로 설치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물론 얘네들은 같이 방재실이나 관리사무소에 같이 설치가 되겠지만요. 이러면 하나가 신호가 오면은 얘네끼리 연동해가지고 서로 화재 사실을 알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쪽에서 불났대, 이런 사실을요. 이게 어떤 경우에 그러냐면 우리가 다중이용업소의 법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요 안에 PC방이 설치되어 있는데 얘가 다른 법에 의해서 수신기가 설치가 될 수도 있어요, 여기에. 그러면 여기서 불나서 이 신호를 받았으면 이 수신기랑 메인 수신기랑 연결을 해서 야, 불났어 라는 걸 알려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꾸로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단락보호라는 게 있는데 이제 단락이 뭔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우리가 회로를 간단하게 보면 전 전기일반을 배웠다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류가 흐르는 회로가 됐는데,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저항이 뭐 10옴이라고 하고 얘가 24V짜리라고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우리가 I는 V를 R로 나눈 거니까 2.4A가 되겠네요. 근데 얘는 정상적인 회로에서 2.4A가 흐르게 되어 있는데 어떠한 상황에 의해서 제가 네모나게 그려서 좀 쉽지 않은데, 자, 여기죠. 얘가 만약에 뭐 이렇게 선이 막 복잡하게 있다가 이렇게 꼬여 있었는데 여기가 딱 붙어버렸어요. 아, 여기가 붙으면 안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회로가 막 이렇게 설치되어 있었는데 원래 이 전류는 이렇게 타고 저항을 지나서만 흐르게 돼 있어야 되는데 얘가 뭔가 내가 발로 빡 차가지고 여기가 딱 붙었어요. 우리가 이걸 쇼트가 났다 그러는데 이 쇼트가 난 거를 우리는 단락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쇼트가 나버리면 이 회로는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2.4A만 흘러야 되는 게 저항이 엄청나게 낮아지니까 전류가 엄청 많이 흐르겠죠. 이러면 회로가 타버리거나 우리가 차단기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5층짜리 건물인데 3층에서 이렇게 쇼트가 났다고 건물이 다 죽어가지고 경보가 안 나가면 안 되니까 우리가 그 층에 경보가 만약에 단락이 돼도 선이 이렇게 붙어서 쇼크가 나도 뭐 3층에서 단락이 났으면 1, 2, 4, 5층에서는 경보가 나가는데 이상이 없도록 우리가 유효한 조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시험에 자주 나왔던 건 아닌데 이게 바뀌고 나서 되게 핫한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문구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계기라는 게 뭐냐? 이제 우리가 보면은 우리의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기본값은 쉽게 생각하면 항상 이렇게 돼 있어서 수신기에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 막 종단 저항 이런 거는 지금 안 합니다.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가 얘가 감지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화재가 나면 얘가 이렇게 탁 붙어가지고 평상시엔 전류가 끊겨 있다가 얘가 붙으면 전류가 흘러서 화재 경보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만약에 A구역에 대한 감지기가 막 설치가 돼 있고 B구역이라고 하면은 B구역의 선이 또 두 가닥이 또 가야 되고 C구역도 두 가닥이 가야 되고 뭐 3층, 4층 막 엄청나게 많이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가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걸 접점 방식이라고 하는데 접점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전선이 너무 두꺼워져서 진짜 막 한아름 안아야 될 만큼 많아져요. 그러면 이제 어려우니까 야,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수신기 사이에 뭘 하나 놔가지고, 하나가 아니고 많이 갑자기 손님이 와가지고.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이 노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회로를 연결을 막 해요. 하나당 하나당. 그 다음에 우리가 얘네끼리 하나씩이라고 해야 안 헷갈리겠네요. 얘가 이제 A구역 감지기 라인을 날리고 얘가 이제 B구역을 이렇게 날립니다. 그러면 원래는 우리가 두 가닥이 이렇게 가서 알려줘야 됐었잖아요. 근데 얘네들끼리는 이제 통신이 되는 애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선을 이렇게 한 가닥만 이어서, 정확히 말하면 1페어인데 얘도 원래 정확히는 두 가닥입니다. 가닥은. 얘를 이렇게 수신기로 연결해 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개념으로 보면 되냐면, 쉽게 말하면 이 신호를 우리가 얘는 그냥 전기가 흐르면 동작, 뭐 전기가 예를 들어서 안 흐르면 동작 안 하는 요런 상태에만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었다면, 얘네는 쉽게 말하면 야, 내가 동작했어 라고 신호를 태울 수 있는 거예요. 전류, 예를 들어 그냥 엄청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이 방식은 되게 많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요 전선을 통해서 전류가 1mA가 흘렀을 때는 뭐 3층에 있는 A구역에서 불이 난 거야. 예를 드는 겁니다. 그냥 요 개념도. 그다음에 우리가 만약에 야, 3mA가 흐르면 뭐 2층에서 구역 B에서 불이 난 거야. 이런 식으로 이 선을 하나를 공용해 가지고 우리가 신호를 주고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은 그냥 전선이 되는 거고 얘는 우리가 통신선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애초에 우리가 다 통신선 구성을 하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런 통신 신호를 만들어서 얘한테 보냈을 때 얘가 그 신호가 뭐 어디서 온 건지 어떤 신호인지 알아차리려면 이 수신기의 성능이 좋아져야겠죠? 그래서 비싸집니다, 수신기가. 그래서 우리가 일정 규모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단순히 각 구역마다 1대1 방식으로 배선이 다 가는 방식이 더 저렴하고 괜찮은 거고, 우리가 건물이 커지면은 그런 방식으로는 시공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우리가 중계기라는 걸 써서 말 그대로 전기 신호를 받은 거를 통신 신호로 바꿔서 수신기로 보내주는 어떤 장치를 쓰겠다는 거죠.
그게 여기서 이제 말하는 중계기가 되는 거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선을 다 하나하나 잇는 것을 우리가 P형 방식, P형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중계기를 이용해서 통신 신호랑 그냥 접점 신호를 같이 쓰는 방식을 우리가 R형 시스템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건물의 규모가 작아지면 우리가 P형 시스템이 되는 거고, 건물이 크면 우리가 이제 P형 시스템의 공사비가 너무 늘어나니까 전선이 많아져서 그 벽에 묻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게 많아지면. 그래서 우리가 R형 시스템이라는 거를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P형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요. 왜냐면 R형은 쉽게 말하면 컴퓨터의 개념으로 보셔도 돼요. CPU 들어있고 통신카드 들어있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컴퓨터로 5 더하기 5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말을 하면 그냥 계산기로 두들기세요 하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밖에 시험이 안 되기 때문에, 아니면 너무 어려워지던가, 우리가 다 대부분 P형을 가지고 얘기하지만 R형 시스템에 쓰이는 아이템인 중계기에 대해서는 또 요 리스트들이 시험에 좀 낼만하다고 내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중계기는 어떤 기능을 가졌냐, 뭘 하냐 이런 거 안 나오고 그냥 설치 기준에 대해 나와요. 제가 좀 외우기 쉽게 이렇게 분류해놨는데 딱 보시면 설치 기준이 3개니까 보기 4개로 시험을 내기가 아주 좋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중계기는 감지기나 발신기에서 오는 전기적인 접점에 의한 신호를 받아서 이 신호를 내가 통신 신호로 바꿔서 수신기에 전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신선 하나를 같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합니다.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 아직 우리가 도통시험이라는 걸 안 배웠는데 지금 배우면은 약간 바로 뒤편에 나오거든요. 일부러 그냥 안 배우겠습니다. 오히려 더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어쨌든 하여튼 우리가 도통시험이라는 걸 해야 돼요. 도통시험이 뭔지만 그냥 간단하게 보자면, 우리가 전선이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이어졌는지 어디가 끊겼는지 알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전류가 안 흐르다가 또는 아주 미세하게 흐르다가 내가 일부러 버튼을 딱 누르면 전류가 빵 흘려보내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편으로 돌아오나 보는 거예요. 이게 전류가 흐르냐, 즉 우리 통하였느냐 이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도통시험이라고 하고, 우리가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하지 않으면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수신기에서 결국 중계기를 거쳐서 감지기를 설치를 해요. 실질적으로. 근데 수신기에서 우리가 이 감지기의 도통시험을 할 때 사실 이거 하든지 말든지 우린 결국 다 중계기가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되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을 왜 하는지를 기억하신다기보다 우리가 결국 테스트하기 좋기 위해서 우리가 중간에 설치하는 겁니다. 그냥 중계기는 항상 감지기 또는 여기 발신기도 마찬가지예요. 발신기도 여기 얘네들과 사이에 수신기와의 쿠션 역할로 설치가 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얘 고장도 은근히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작 및 점검에 편리하고, 사실 중계기는 우리가 조작할 일이 없습니다. 시공해놓고 끝이에요. 뭐 주소를 바꾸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화재 및 말을 했으면 또 설명드려요. 주소라는 건 얘 고유 번호입니다. 이게 A 중계기라는 게 주소예요. 뭐 3층에 A 중계기, B 중계기. 그래서 보통 1, 2, 3, 4, 5, 6, 7, 8에서 각각의 중계기 번호가 있습니다. 자동차 번호판처럼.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조작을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이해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이 감지기를 동작해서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 중계기가 먼저 홀랑 타버리면 안 되잖아요. 또는 우리가 뭐 침수돼 가지고 문제가 생긴다던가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우리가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않는 배선을 통해서 전력을 공급받는 것에 있어서는 전원 입력 측의 배선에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해당 전원의 정전이 또는 정전 시 즉시 수신기에 표시돼야 되고, 우리가 상용 전원과 예비 전원에 시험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다 수신기에서 공급받습니다. 물론 이제 별도의 우리가 전원반을 놓기도 하는데 다 수신기에서 감시되도록 해요. 쉽게 말하면 얘도 결국 어떠한 기기이기 때문에 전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통신선에 그 전력선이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전원도 이 선으로 공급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 중계기가 너무나 건물이 커져서 많이 설치가 된다면 수신기에 있는 건전지의 용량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얘로 다 공급해 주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별도로 너 무리가 좀 힘드니까 우리가 이렇게 별도의 전원 장치를 하나 놔가지고, 쉽게 말하면 배터리 팩입니다. 얘 전원을 이렇게 넣자는 거죠. 그러면 얘가 고장이 났을 때 전원이 안 공급나면 얘네 다 먹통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럴 때를 방지하기 위해서 수신기에서 이 전원 상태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감시하도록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감시하게 하죠, 일반적으로. 근데 만약에 감시가 안 되는 상황이라면, 너무 멀다던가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 전원 장치가 만약에 갑자기 전원을 빵 나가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여기서 공급할 때 항상 문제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과전류 차단기, 뭐 배선용 차단기도 과전류 차단기든 뭐 EOCR이든 설치를 해놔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뒤에 중계기들이 다 죽지 않도록 차단을 할수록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주고, 여기서 전원이 정지됐을 때에 수신기에서 표시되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지 않을 때 과전류 차단기를 설치하고 정전이 수신기에 표시된다는 게 같은 말 아닌가? 표시되는 게 감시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감시된다는 거는 상태가 이상하면은 실제로 제어가 같이 포함된 개념이에요. 여기서 말을 할 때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전원 장치에서 이상 전압이 발생을 하면은 수신기에서 쟤를 끊어버릴 수 있다던가, 아니면 그거에 대한 경보를 직접 울리고 우리가 또 정전에 대한 신호도 받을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감시할 때의 얘기인 거고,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알아서 차단하게 해놓고 전원이 끊기면 끊기는 것만 우리가 표시되게 해달라 라는 개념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도시기호인데 이 도면에 어떻게 표시할 거냐 이런 거죠. 실질적으로 우리가 도면에 표시하는 도시기호는 시험 문제에 나오지만 그리는 놈 마음입니다. 이 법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쁜 심볼 쓰고 싶으면 쓰는 거예요. 근데 보통 전기 쪽에는 우리가 그 전기 쪽뿐만 아니라 기계 쪽도 공통적으로 그래도 다 지켜지는 내용들이 있는데 얘네들입니다. 우리가 수신기는 지금 이 모서리랑 각 변의 중심점을 다 이은 게 수신기의 심볼이 되고, 우리가 부수신기는 이렇게 네모 4개 붙은 거, 아니면 네모 하나를 4등분 한 거, 그리고 중계기, 그리고 발신기는 이제 우리가 P가 이게 푸시라고도 말을 하는데 원래 P형 발신기를 우리가 P라고 쓴 거예요. 그래서 발신기 세트인데 엄밀히 말하면 얘가 발신기 세트에는 P형 발신기가 들어가 있고 우리가 벨이라고 말하는 경종이 들어가 있었죠. 또는 발신 그 사이렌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다 경종이 들어가 있어서 벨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L은 우리가 표시등인 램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발신기를 PBL 이렇게 해서 PBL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중계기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3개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를 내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사실 잘 몰라도 일단 봐볼게요. 조작 및 점검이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일단 이거 아주 옳은 말이니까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몰라도 좋은 거는 일단 대부분 맞습니다. 자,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행하지 않는 것에 있어서는 수신기와 감지기 사이에 설치할 것. 항상 수신기와 땡땡 사이에 설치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얘도 맞습니다. 자, 감지기에 따라 감시되지 아니하는 배선을 통하여 전력을 공급받는 것에 있어서는 전원 입력층의 배선에 누전경보기를 설치할 것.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누전경보기가 아니고 우리가 감지기에 따라 감시라는 거예요. 우리의 감지기는 오로지 화재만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날로그 감지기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감지기는 화재만 감지하는 거지 다른 기능이 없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감지기는 감시하는 성능 따위가 없으니까 얘가 틀린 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얘도 보시면 수신기에 따라 감시되냐 감지기에 따라 감시되냐인데 감지기는 감지만 할 줄 안다. 자, 그 다음 문제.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발신기의 시설 기준에 대한 내용이다. 우리가 비상경보 설비에서 발신기에 대해 공부를 했지만 자동화재 탐지 설비도 수동으로도 동작시킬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발신기가 같이 설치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얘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우리가 15도 범위를 제외하고 나머지 범위에서는 우리가 15도에서 10m 이내에서는 다 항상 쉽게 식별이 가능해야 된다. 그리고 적색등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자, 근데 수신기에서 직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자동화 중계기는 어디에 설치해야 되냐?
제가 항상 그 수신기는, 아니, 그러니까 중계기는 수신기와 땡땡 사이에 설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결국 3번 아니면 4번인데 지금 물어본 게 감지기 회로니까 감지기 사이에 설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